자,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꿈꾸다, 최고의 아이돌 꿈꾸다, 슈퍼스타KBS. 네, 반갑습니다. 슈퍼스타 케이비에스의 이광섭입니다. 자, 본격적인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상의 목소리죠. 칼활동의 신보라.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네, 아, 신보라 씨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신보라 씨 그 해병대전 하셨나봐요. 알겠습니다. 네.
현빈 오빠 기다려요.
아, 알겠습니다. 필승! 아, 알겠습니다. 어, 네, 아주 건강한 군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어, 대한민국의 이 케이팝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저 멀리 미국, 동남아, 중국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소개하겠습니다. We are the K-팝이 부릅니다. 다행이다.
그대를 만나고 그대 머리끄 맞을 수가 있었어.
그대를 안고서 Hug me baby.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었어. Don't cry baby please.
거친 발람了冲动，傻的这风令翻多，无论的飞人来心发碎泪翻中路。
완전한 나의 것도 지켜줬던 그
그대라는 놀라운 surprise.
사랑 때문에 일하는 걸 다행이다.
달리
네, 아, 감사합니다.
I love you guys.
아, 우리 케이팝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요. 자, 다음요, 우리 성악과 출신의 아이돌입니다. 우리 성악돌이 함께합니다. 아잉!
그대의 입술이 닿으면 간질간질 마음이 싫어. 자꾸만 아이 기뻐서 아이 예민해 예민해. 멋지면 다야 징글징글징글하게 좋아서 미쳐 미쳐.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 성악도. 아, 과거는 과거일 뿐 좀 잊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이 총 집합했습니다. 오늘 또 듀엣으로 준비했다고 하네요. 우리 안윤상, 장윤이 부릅니다. 흔들린 우정.
아니야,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 개뿔 저리 꺼져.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왜 내 맘속엔 자꾸 고칠 생각뿐일까? 어머 원장님!
친구예요. 내 전화번호가 궁금하세요? 번호는 일오사사 네, 일오사사 네.
냉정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주원이 너는 싸구려 같은 길라임을 왜 거절하지 못하는 거니? 엄마 정말 미칠 것 같아.
정말 나도 이제 미치겠다 이 말이야. 어? 아니 나도 나를 잘 모르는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런 고민할 가치도 없는 걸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이런 철상이다. 정말 지긋지긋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이게.
너무나 괴로웠어요. 남편 모니키 입냄새 다 똥냄새 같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어요. 고맙고 하면 돼요. 남편 마음 나쁜 마누라. 아우 짜증나요.
미안해 오바마야, 잠시 나를 기만했던 것 지금까지 한미관계의 동맹이 아직도 좀 많이 모자라다 모자라 그래 생각한 것입니다.
이해 달라면서 배신 때린 친구를 십 분 안에 용서하라고? 야, 안 돼. 야, 십 분, 십 분 안에 어떻게 용서하고 언제 화해를 하는데. 야, 배신 때린 놈은 결국엔 또 배신 때리게 돼 있다니까. 용서 안 돼.
아들, 용서를 못해?
못해, 안 돼.
공주, 네가 어떻게 엄마를 용서를, 어우, 도저히 스트레스 정말, 어!
아이고 정남아 정남아, 이것도 시골 밀크를 가져오면 어떡하니. 이거 막 궁디를 쭉 잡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에 깔끔한 마무리 양상국 씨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자, 다음요. 슈퍼스타 케이비에스의 각기 다른 혈액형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혈액형 브라더스가 부릅니다. 새!
신나게 한번 갑시다. 하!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항상 난 당신을 향해 행진. 뭐 달라고? 혼날라고? 힘내자고 힘!
어쩌라고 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말았다가 넘어가.
장난 하나.
당신만의 세대 새가 날아든다. 온갖 하!
들어오라고.
두려운 거야, 더러운 거야, 아니면 저서 내숭 떠는 거야, 쇼하는 거야, 뭐야? 당신 가기 싫고 남 주기 아까운 거야.
이 십 원짜리야.
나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와 정세대 엑소 뭐하냐? 아, 나만 세됐어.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혈액형 브라더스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자, 아쉽지만 이제 오늘도 마지막 참가자 소개하겠습니다. 자, 가요계는 트로트 전성시대라고 외치는 분들이죠. 뽕브라더스가 부릅니다. 슈퍼맨.
아들아, 방울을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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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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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죽어라. 어쨌거나 근육 빵빵 넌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넌 배트맨, 나는 나는 첫팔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오늘도 분위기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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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분위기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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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야, 재밌다. 야, 한 번 더. 오. 판매왕으로, 신곡 판매왕으로 돌아온 노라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아, 저희가 진짜 노라조 너무 팬이어가지고 노라조 노래 네 곡을 믹싱을 해봤거든요.
네. 아, 정말요. 어, 네 곡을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텐데.
직접 앞에서 불러줘도 되나요?
어, 진짜, 아유, 그럼요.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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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똥그란 눈알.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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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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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야. 과음하지 맙시다. 야,
야,
노래 분명히 노래 네 곡인데 되게 한 곡 같죠?
아니, 어려, 이렇게 어려운 걸 어떻게.
진짜 잘 부른다. 그러니까 노래 대충 만들래 니네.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를 꿈꾸다 슈퍼스타 KBS.